저희가 성장 주사만이 아니고 생활 습관이 얼마나 또 중요한지 오늘 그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. 아무리 성장 주사만 많이 맞고 좋다는 걸 한다고 해도 생활 습관에서 어, 영양, 운동, 그리고 수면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아이들의 성장에 한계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성장을 도와주는 세 가지. 첫 번째, 수면, 그리고 운동, 그리고 영양, 이렇게 세 가지라고 말씀드렸는데요. 첫 번째 수면부터 얘기해 보겠습니다. 요즘 아이들 자는 시간이 너무나 다르잖아요. 천차만별이고 뭐 공부하는 아이들도 있고. 그런데 적정 수면 시간과 어느 정도 자는 게, 예, 언제 자는 게 제일 중요, 좋을까요?
초등학생이라면 사실은 한 여덟 시간 정도는 이제 자야 될 것 같은데요. 근데 아이들마다 달라서 아주 깊게 자는 것이, 짧게 자도 깊게 잘 수만 있다면 그게 제일 중요하고, 대략적으로 초등학생이라면 그래도 한 열한 시 정도, 초등학교 저학년이라면은 그래도 아무리 그래도 이제 열 시까지 정도는 자야지, 어, 밤에 열두 시 이후에 성장호르몬 분비보다는 사실은 열두 시 전에 성장호르몬 분비가 훨씬 더 좋은 성장호르몬 분비가 돼서 질 좋은 수면을 할 수 있으니까 조금 예, 자는 거는 신경을 써야 되겠죠. 그래서 전체 시간보다는 규칙성 중요해서 일요일 날은 막 너무 몰아서 어, 낮 열두 시까지 자고 이런 거 말고, 주말이라고 하면 평소보다 한 1시간 정도는 더 자더라도 가능하면 규칙적인 시간, 그 시간 되면 얘가 자는 몸의 생리 리듬을 그렇게 해주는 것이 중요하고, 수면 시간 이제 공부하느라고 부족한데 어쨌건 학교 학원 갔다 와서 핸드폰 관리, 그게 정말 중요해서 아이하고 잘 타협을 해서 그 관리를 해야 아이들이 조금 더 잘 시간이 생길 것 같아서 꼭 그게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.
네. 엄마들 힘드실 텐데 조금 더 함께 응원해 봐요. <laughs> 네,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식이, 먹는 게 정말 중요하죠. 저는 저희 아들이 마르기도 했고 잘 안 먹어요. 그래서 뭐 너무 많이 잘 먹는 아이들이 거꾸로, 저는 거꾸로 부러운데, 잘 먹는 아이들 못지않게 잘 안 먹는 아이들도 문제가 좀 있다고 하더라고요.
그렇죠. <laughs> 영양이 워낙 중요하니까.
어떻게? 네.
그래서 크게는 뼈대가 성장하려면 단백질이 중요해서 아이의 거의 손바닥만큼의 단백질은 뭘로라도 채워줘야 되니까 하루에 한 개씩 계란 먹고 콩밥, 두부 이런 거 좀 잘 챙겨주고, 고기 뭐 꼭 소고기 아니어도 되니까 소고기건 돼지고기건 기름기 없는 걸로 해서 단백질은 사실은 좀 잘 챙겨줘야 성장기 때는 가장 중요한 영양소이긴 하죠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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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근데 칼슘이 우리나라 아이들이 상당히 많이 부족하니까 칼슘이 성장기에 아무리 못해도 거의 육백 밀리리터, 칠백 밀리리터가 보강이 되어야 키가 잘 클 수 있는데, 어, 우유 한 잔을 마셔도 이백 밀리리터 채 안 되니까 우유 한 두 잔을 어떻게든지 먹으면서, 그리고 나머지 칼슘이 많은 식품들 먹게 되고, 도저히 그게 안 된다면 사실은 이제 영양제, 여러 가지 영양제가 있지만 우유 도저히 못 먹는 아이들이라면 칼슘이 조금, 칼슘, 비타민 디 같이 섞여 있는 거, 그런 거 조금 먹는 것도 방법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
네. 음. 음.
그리고 이제 물론 고기는 많이 먹는데 야채 절대로 안 먹고 뭐 그런 애들이 있어요. 그래도 조금 틈새에 좋아하는 샐러드다 뭐다 뭐라도 조금 먹이면 좋고, 안 되면 어쨌건 과일이라도 제철 과일로, 가능하면 수입 과일 아닌 걸로 과일로라도 조금 이제 미네랄 이런 게 또 비타민 미네랄이 보강될 수 있게 신경을 써줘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나 이제 그도저도 안 되는 때는 어린이용 종합 비타민 정도는 먹여주면 조금 그거 하나로 엄청 크는 것은 아니지만 크는데 보조적으로 아무리 단백질이 칼슘이 많아도 비타민 D도 있어야 되고 또 다른 뭐도 있어야 되고 이런 것들을 아이에 알맞는 종합 비타민 무기질로 하나 정도는 보강해줘도 좋습니다.
자, 그럼 운동, 마지막 이제 운동에 대한 얘기를 할 텐데, 이 어떤 운동을 하면 키가 클까요?
네.
하면 줄넘기, 뭐 뛰는 운동 이런 얘기는 많이들 알고 계시는데 실제로 어, 성장 주사를 맞는 아이들한테 권하는 운동이 있을까요?
어떤 운동이 어떤 아주 아주 더 크는가 그런 것에 대해서 사실은 어떤 운동이 굉장히 더 큰다 그렇게 밝혀지지는 않았어요.
음. 음.
그러나 이론적으로는 성장판을 자극시킬 수 있는 것은 중요하다. 적절한 자극은 성장판에 있는 연골세포를 잘 자라게 하기 때문에, 그래서 아주 어릴 때 스스로 운동하지 못할 때는 어머니께서 뭐 이렇게 마사지도 해주고 성장판 마사지도 해주고 하긴 하는데, 자기가 스스로 운동할 수 있는 뭐 네 살, 다섯 살 이렇게 되면은 어떻게라도 이제 같이 많이 데리고 다니면서 걷게 하는 것도 운동이에요.
음.
성장판의 자극은 조금 땀을 흘릴 만한 그런 뛰는 운동은 상당히 좋아서 뭐 특별한 뭐를 할 것은 아니지만 가장 손쉽게는 사실은 태권도장 저는 권해요.
음. 음. 어.
태권도 가면 뭐 줄넘기도 시키고 여러 가지 많이 시키고 예절도 교육시키고 하면서, 그래서 무난하고 줄넘기는 아무 때나 할 수 있고 밤에도 할 수 있고 장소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아서 좋긴 하고 뭐 뭐든지 괜찮아요.
네.
검도도 괜찮고 탁구도 괜찮고 배드민턴도 괜찮고 테니스도 좋고 다 좋아요. 물론 축구, 농구 아주 아주 좋아요. 조금 초등학교 고학년 남자들은 좋을 수 있는데 이제 아주 뼈대가 너무 약한 애들은 그런 축구와 농구 하다가 한번 다치고 나면은 한동안 몇 달을 고생을 해야 되더라고요.
음.
그래서 그런 조금 과격한 운동을 하는 애들은 특히 칼슘, 비타민 D 더 챙겨 먹이고 스스로가 몸이 좀 탄탄하게 되는 것이 중요할 것 같아요.
아, 맞아. 음.
근데 어디에 가니까 어떤 운동 클리닉에 가면은 뭐를 차고는 특별한 운동을 하면은 엄청 큰다더라. 딱히 그런 건 없어요.
음.
이제 물론 아주 밀착 관리를 해주고 비싼 돈을 들여서 하면 더 조금 더 아이가 혼자서 하는 것보다는 이제 규칙적으로 할 수 있는 건 있지만 어떤 운동 너무 더 좋은 것도 없고요. 근력 운동이 아주 나쁜가 그건 아니에요. 그래서 일주일에 한 두 번 정도 그런 거는 조금 아이들이 살짝의 뭐 대단한 근력 막 그런 건 아니니까 그런 것도 적절한 근육도 있어야 되기 때문에 다 괜찮습니다.
음, 네.
네, 그래서 오늘 마지막으로 생활 습관에 대한 얘기는 사람마다 다 다른 것 같아서 마지막 한마디 한번 해주시겠어요?
음, 물론 키의 유전이 중요하지만 생활 습관 그런 노력으로 한 오 센티미터는 정말 더 클 수 있어요. 그래서 사춘기 전에 물론 잘 자라면 비율도 좋고 더 잘 자라긴 하나, 사춘기 때 철 들었을 때, 그럴 때 아이들이 조금 이제 잘 먹기 시작할 때 어머니께서 먹는 거 조금 더 관리해 주셨으면 하고, 사춘 한 번쯤은 예, 뼈 성장판 사진 찍어서 너무 이제 두려워하지만 말고 노력하면 클 수 있다. 부모님께서 아이들을 잘 격려하고 사춘기 때 부딪히지만 않아도 아이들을 엄마와의 좋은 관계를 갖는다면 어, 틀림없이 더 클 수 있어요. 네.
습관을 만들려고 많이 얘기를 하는데 어른도 힘들어요, 습관이. 근데 아이들은 얼마나 <laughs> 더 힘들까요?
맞아요.
그러니까 여러 어머님들이 나서서 많이 에, 열심히 아이를 응원하고 같이 함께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.